자, 안녕하십니까. 김영선입니다. 자, 계속해서 그 Fusion 360의 기본 여기서 스케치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뭐 스케치에 대해서 왜 이렇게 오래 끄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는데, 사실은 그 Fusion 360을 뿐만 아니라 그 다른 모델링 프로그램에서 특히 엔지니어링 모델링에서 그 스케치를 그리는 게 상당히 중요해요. 그래서 살짝 강조를 해도 뭐 지나침이 없겠죠. 자, 그러면 이번 시간에 spline, 즉 곡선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자, 두 가지가 있어요. 자, 첫 번째는 fit point spline이 있고요. 하나는 control point spline이 있는데, 자, 그러면 하나씩 그려볼게요. 뭐 어쨌든 공통점은 있어요. spline은 일단 곡선을 그리는 녀석이다 라는 거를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일단 이 spline도 스케치니까 일단 먼저 스케치에 create sketch 누르시고요. 자, 그리고 어디에 그릴 건지 알려줘야겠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한 origin 펼쳐볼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까지 계속 XY plane에 그렸으니까 이번에 한번 YZ plane에다 한번 그려볼게요. 자, 여기 클릭하셔서 자, YZ plane에다 그리겠다라고 알려주고요. 자, 스케치 클릭해서 spline 커서를 가져가시면 자, 두 개가 나타나는데 먼저 fit point spline을 클릭을 해볼게요. 됐죠? 자, 직선과 다르게 곡선은 뭐냐면 그릴 때의 치수와 각도에 대해서 따로 정의를 하지 않아요. 일단 한번 볼게요. 자, 일단 클릭을 하시고요. 자, 커서를 이동하시게 되면 자, 직선 그린 것과 똑같은데, 그쵸? 자, 지금 뭐냐면 자, sketch line 그린 것과 똑같은데 단점은 자, sketch line에서는 그 직선의 길이와 각도를 입력하는 치수창이 나타났었는데, 자, spline에서는 그런 게 나타나지 않죠. 그죠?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일단 클릭을 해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수업을 하다 보면 딱 여기까지 하시고 난 다음에 저한테 질문을 하세요. 곡선이라 했는데 여기까지 했는데 직선인데 라고 하시는데, 자, 이 상태에서 마우스 커서를 살짝 이동해 보시면 자, 이제 곡선이 따라 그려서 그려지죠. 그쵸? 자, 뭐 계속해서 클릭을 해보세요. 자, 이렇게 클릭하시고요. 자, 이렇게 클릭을 할게요. 됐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하고 OK를 눌러 보겠습니다. 됐죠? 자, 그러면 저희가 클릭했던 그 중간에 그 스케치 포인트를 기점으로 해서 변곡점이라고도 하죠. 어쨌든 그걸 기준으로 해서 곡선이 이렇게 생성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단순히 곡선을 그렸다 해서 중요한 게 아니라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중간중간 저희가 클릭했던, 처음에 클릭했던 부분, 중간에 클릭했던 부분, 그런 부분들마다 생기는 이 control bar 있죠. 그죠? control point와 이 control bar가 중요해요. 아셨죠? 자, 그럼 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자, 얘는 뭐냐면, 자, 일단 마우스 이 점을 기준으로 해서 어떤 초록색 선이 하나 있고요. 그 초록색 선의 양쪽에 점이 두 개가 있죠.
자, 이 점을 한번 마우스 커서를 가져가 보면 이렇게 파란 진하게 강조가 되죠. 자, 이 상태에서 얘를 드래그를 해볼게요. 자, 드래그 하시면 어떻게 되죠? 자, 뭐가 바뀌죠? 자, 뭐가 바뀔까요? 자, 뭐가 바뀌냐면 이 점을 기준으로 그 곡선이 이렇게 둥글게 만들어질 때 그때의 곡률을, 자, 완만하게, 그렇죠? 가파르게, 그렇죠? 완만하게, 자, 뾰족하게, 가파르게, 뾰족하게는 좀 어울리지 않겠죠? 어쨌든 완만하게 곡률을 크게 작게 만들어주는 기능을 해요. 아셨죠? 그리고 또 하나, 자, 이 선의 길이를 이 점을 드래그해서 그 짧게 하면 곡률이 작아지고, 그렇죠? 이렇게 길게 하면 곡률이 커지고 하는 거고, 또 하나는 이 점을 이렇게 살짝 돌려볼까요? 자, 돌리게 되면, 자, 이 점을 기준으로 곡선이 생성되는 방향이 살짝 바뀌게 되죠. 그렇죠? 자, 이게 좀 중요해요. 그렇죠? 그래서 이게 왜 중요하냐? 그래서 만약에 예를 들어 볼까요? 자, 여기서 다시 저기 spline이죠. Spline의 pick point spline을 선택하시고 난 다음에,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뭔가 작업을 하실 때 곡선으로 하트 모양을 그린다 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자, 그럼 어떻게 하시냐면, 자, 일단은 일단 라인을 일단 클릭해 볼게요. 그리고 난 다음에 마우스 커서를 클릭하시고요. 쭉 아래로 내려서, 자, 수직이 되게, 그쵸? 이제 여기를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계속해서, 자, 여기 spline 있죠? 여기 pick point spline 클릭하시고요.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자, 마우스 커서를 여기 직선 위에 가져가게 되면 이렇게 X자 표시가 나타나죠. 자, 이 상태에서 클릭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저는 뭐를 그릴 거냐면 하트의 반쪽을 그릴 거예요. 그쵸? 자, 한번 그려볼게요. 클릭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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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렸어요. 그쵸? 자, 그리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하고 OK 눌렀는데, 자, 저는 밥만 먹고 이것만 하다 보니까 하트가 대충 그렸는데 하트의 반쪽이 대충 그려졌죠. 근데 어떤 경우든 간에 그 하트 spline 갖다가 어떤 형태를 그렸을 때 원하는 형태로 한 번에 나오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아셨죠? 그래서 이 컨트롤 라인과 컨트롤 포인트가 왜 중요하냐면 일단 원하는 형태가 있다고 한다면 곡선으로 원하는 형태를 대충, 그쵸? 대략적으로 그려놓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요 점 있죠? 요 점을 드래그 하시거나, 그쵸? 중간에 점을 드래그 하시거나 아니면 이 곡선을 클릭했을 때 나타나는 이 컨트롤 바를 조정을 해서 원하는 형태로 맞춰 나가는 게 되게 중요해요. 아셨죠? 아셨죠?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자, 곡선을 가지고 어떤 특정한 형태를 그린다라고 했을 때, 그쵸? 한 번에 그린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쵸? 일단 대략적인 형태를 잡아 놓으시고 난 다음에 요 컨트롤 중간에 곡선을 그릴 때 클릭했던 이 컨트롤 포인트를 클릭해서, 드래그해서 원하는 형태를 잡으시거나 아니면 이 곡선을 클릭했을 때 나타나는 이 컨트롤 바를 이용해서 자, 그 곡률의 곡선의 방향이나 아니면 곡률의 정도를 이렇게 조정해서 자, 원하는 위치와 형태대로 잡아 나가시는 게 좋으실 겁니다. 아셨죠? 자, 대부분 작업을 할 때 이렇게 해요. 예, 그렇게 해서 일단 어느 정도 대충 그려놓고 난 다음에, 그쵸? 그 다음에 요 컨트롤, 이 중간에 있던 포인트와 컨트롤 바를 사용해서 이렇게 원하는 형태를 잡아가죠. 아셨죠? 자, 그럼 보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보면 이제 spline의 아래쪽에 있는 control point slot이라고 되어 있는데 얘를 한번 클릭해 볼게요. 자, 얘는 결국 어쨌든 spline에 있는 애니까 결국 곡선을 그리는 애가 되겠죠. 그쵸? 그러면 곡선을 그릴 건데, 자, 한번 클릭해 볼게요. 자, 클릭하시고 난 다음에 또 한번 클릭을 해 볼게요. 자, 여기까지는 똑같죠? 직선이죠? 근데 계속해서 마우스 커서를 커서 가져가시면, 자, 계속 클릭해 볼까요? 살짝 뭔가 다르죠? 그쵸? 뭔가 다르죠? 자, 곡선은 곡선인데 그려지는 방향이 살짝 달라질 거예요. 그쵸? 자, 그럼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하고 OK를 일단 눌러 볼게요. 자, 어쨌든 얘도 곡선은 곡선인데 얘도 일단 얘 먼저 그렸던 이 슬롯인, spline인 fit point spline과 마찬가지로 일단 그려놓은 곡선의 뭐 곡률이나 방향을 바꿀 수 있겠죠. 그쵸? 이렇게요. 얘도 이렇게 바꿀 수가 있겠죠. 그리고 먼저 있던 그 spline과 다르게 얘는 중간에 그 선의 중간에 이렇게 클릭했던 지점에 포인트가 생기는 게 아니라, 그쵸? 클릭했던 지점의 선의 바깥쪽에 이렇게 컨트롤 포인트가 이렇게 생성이 됩니다. 아셨죠? 이런 차이점이 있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다양한 경우에 맞춰서 두 가지 경우의 spline, 그쵸? 자, fit point spline이나 혹은 control point spline을 뭐 맞춰서 쓰시면 되고요. 자, 다른 점, 차이점 하나 짚어놓고 갈게요. 그쵸? 일단 차이점 알아셔야 되니까, 자, fit point spline은 클릭해 보면 클릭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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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했을 때, 그쵸? 클릭했을 때, 자, 중간에 클릭했던 점이 선상에 위치하게 되는데, 그쵸? 그게 그 fit point spline이라고 한다면, 자, control point spline은 자, 뭐죠? 자, 클릭하고 클릭하고 클릭했을 때 이렇게 중간에 클릭했던 지점이 선상에, 선 위에 위치하는 게 아니라 선 바깥쪽에, 그쵸? 곡률에 맞춰서 이렇게 표시가 된다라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셨죠? 자, 그러면 일단 spline에 대한 설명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계속해서 다음 시간에 나머지 부분을 계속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